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삼성에스디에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금일 삼성에스디에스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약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삼성 SDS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삼성 SDS가 이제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흐름은 이제 상당히 양호했는데 오늘 21선을 이탈하면서 하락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뭔가 특별한 소식이 나왔느냐? 일단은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예, 근데 실적은 전년도 대비해서 괜찮게 나왔습니다. 원래 예상치가 2367억 원이었고요. 오늘 나온 수치는 2302억 원, 그래서 한 60억 원 정도 차이 나는데요. 이 정도면은 기준치에 이제 부합하는 정도인데, 왜 이렇게 많이 빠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런데 오늘 전반적으로 이제 보게 되면은 이게 실적으로 인해서 빠졌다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고요. 지금 이 삼성 SD가 AI 모멘텀으로 좀 올랐거든요. 예, 그런데 사실 이 AI 관련된 종목들이 대부분 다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SDS가 가장 안 빠졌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다른 애들 다 빠졌는데 혼자 버틸 수가 있나요? 이제 그러다가 오늘 실적이 나왔잖아요. 이 실적 핑계로 좀 급격히 빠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실적 발표 전부터 이미 이렇게 쭉 내림세를 이제 보여줬기 때문에 실적 이슈라기보다는 다른 종목들도 이렇게 다 빠졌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으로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AI 모멘텀으로 올랐던 종목이 대표적인 게 네이버죠. 예. 네이버도 지금 한 달 내내 빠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 SDS도 마찬가지 이유로 이제 빠지는 건데, 근데 네이버도 사실 보게 되면은 왜 빠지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그냥 많이 올랐으니까 빠졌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삼성 SDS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뭐 카카오도 똑같아요. 상황이 다 똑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뭐 저때 당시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도 이제 좀 하락이 나왔는데, 이제 관련된 종목에서 가장 많이 하락이 나왔던 LG CNS도 뭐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고, IT센 글로벌 얘도 쭉 빠지고 있고요. 뭐 아톤이라는 종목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인데 쭉 빠지고 있고, 근데 삼성 SDS만 여기서 덜 빠지다가 갑자기 이렇게 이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빠지는 이유는 이제 관련된 종목이 이제 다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도무지 이해는 안 가지만 저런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우리나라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이 약간 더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보시다시피 이제 미리 하락이 좀 진행이 된 종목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뭐 네이버나 카카오 이런 종목은 벌써 이제 한 달가량 되는데, 근데 이제 이런 종목들이 시장이 지금 3000대를 넘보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여기까지 나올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결국엔 나왔습니다. 이런 흐름은 시장이 전형적인 평상시 장이나 안 좋을 때 이런 흐름이 나오는데, 요새 장이 좀 어렵다라고 느끼는 게 예상 밖의 흐름이 너무 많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60일선까지 빠지면 올라옵니다. 예, 그래서 네이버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한 2% 정도 빠지면은 이제 오는데, 뭐 카카오도 마찬가지고 삼성 SDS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아마 네이버 기준으로 해서 네이버가 반등하는 시점에 이제 삼성 SDS도 반등할 거라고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이제 보게 되면은 한화 시스템이라는 종목을 보게 되면은 이 종목도 여기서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보였다가 여기까지 그냥 빠져버렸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쭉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죠. 예, 그래서 요런 흐름이 전개가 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그 삼성 SDS도 그렇고 네이버도 그렇고 뭐 카카오도 그렇고 뭐 다들 비슷한 모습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도 뭐 60일선까지는 빠지진 않았는데 그 근처까지 빠졌다가 그 다음에 반등 흐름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60일선을 지지받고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 이제 나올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뭐 개별적으로 뭔가 안 좋은 소식이 있었던 건 아니고 얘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다 비슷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조정 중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데 이제 거의 조정의 마무리 국면에 와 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 뭐 뭔가를 액션을 취한다 이런 거는 적절치 않아 보이고요. 뭐 하루 이틀 정도 하락이 나온다면은 그때부터는 하락이 멈추면서 점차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뭐 AI 모멘텀 그리고 삼성그룹과 관련된 모멘텀, 예, 둘 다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요번에 반등이 되면은 어떤 소식으로 또 올라오게 되는지, 자, 이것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성 SDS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